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저랑 이상스쿨에서 뜨거운 반응을 보였던 두 가지 이슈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그럼 이상스쿨의 탑2 지금 만나보겠습니다. 일본이 일제강점기 조선인 강제노역 현장이었던 사도광산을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하기 위한 움직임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일본 문화청 문화심의회는 지난 28일 니가타현에 있는 사도광산을 세계유산 등재 추천을 위한 후보로 선정했습니다. 내년 1월 일본 정부가 내각각의에서 후보로 정식 결정하면 곧바로 유네스코 세계유산센터에 신청서를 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본은 사도광산이 에도시대의 수작업 기술로 금을 대규모로 채굴했다는 등의 의미를 주장하고 있지만 과거 적어도 1,000명 이상의 조선인들이 강제로 노역을 한 곳입니다. 특히 일본은 이러한 역사적 사실을 감추기 위해 꼼수로 등재를 추진하고 있어 더욱더 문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니가타현과 사도시가 일본 문화청에 제출한 추천서 요약본은 대상 기간을 전국시대 말부터 에도시대로 한정했습니다. 하지만 일본 정부는 지난 2015년 메이지 산업혁명 유산을 유네스코에 등재할 때도 조선인 징용 현장인 군함도를 의식해 대상 기간을 1850에서 1910년으로 한정하는 꼼수를 부린 경험이 있습니다. 당시 우리 측의 문제 제기로 유네스코 자문기구인 국제기념물 유적협의회는 관련 시설의 전체 역사를 알 수 있도록 하라고 일본에 권고했습니다. 이에 일본은 강제노역을 인정하고 희생자를 기리는 전시시설을 설치하겠다고 약속하는 것으로 타협해 세계유산 등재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지난해 6월 도쿄에서 개장한 전시시설은 강제노역 희생자를 기리기보다 조선인에 대한 차별이나 강제노동은 없었다는 주민 증언 등을 위주로 전시돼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우리 정부는 추진 소식이 나오자 즉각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외교부 당국자는 28일 논평을 통해 군함도 등에 대한 후속 조치가 이행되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또 다른 강제노역 피해 현장을 세계유산으로 등재하려고 하고 있다고 비판했으며 이어 같은 날 주한 일본 대사관 공보문화원장을 초치해 항의했습니다. 미래 세대에 전해줄 세계문화유산은 탁월한 보편적 가치를 가져야 하고 관련 역사가 가감없이 서술돼 있어야 진정한 세계유산으로서 평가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강제노역이라는 보편적 인권 문제 발생 사실은 뺀 채 꼼수로 세계유산 등재를 추진하고 있어 편협함의 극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구나 2015년 군함도 논란 때와 똑같은 꼼수를 사용하고 있어 뻔뻔하기 그지없는데요. 정부는 이런 점을 부각시켜 유네스코 회원국은 물론 전 세계를 상대로 적극적인 외교전에 나서야 하는 상황입니다. 정부는 일단 일본의 신청서 내용을 분석해 사도광산이 세계유산으로 부적합한 이유와 강제노역을 포함한 전체 역사를 알릴 필요성을 유네스코와 자문기구에 알린다는 방침입니다. 또 일본이 군함도의 어두운 역사를 알리기로 약속했으나 제대로 이행하지 않고 있다는 점을 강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일본 내에서도 사도광산의 세계유산 등재 추진 방식에 문제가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다는 점입니다. 사도광산을 연구해온 후쿠오카 대학의 히로세 데이조 명의교수는 국내 연합뉴스와의 인터뷰에서 한국 정부의 반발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히로세 교수는 역사에는 반드시 밝은 쪽과 어두운 쪽 양면이 존재하기 때문에 일본 측이 어두운 부분을 배제하는 것은 좋지 않다고 강조했습니다. 일본의 시민단체인 강제동원 진상규명 네트워크 사무국도 사도광산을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하고자 한다면 조선인 강제동원의 역사를 포함해야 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일본의 사도광산 세계유산 등재 추진은 경색된 한일 관계에 또 하나의 악재를 얻는 셈입니다. 한일 관계 개선의 의지가 전혀 없다는 것이죠. 명백한 역사적 사실조차 반성은커녕 꼼수로 덮으려는 파렴치한 행동을 못 본 채 넘겨서는 안 되는 상황입니다. 강제징용이나 위안부 문제 등 과거 일제가 저지른 어두운 역사는 일본 정부가 아무리 감추고 회피하려 해도 그럴 수 없는 명백한 사실입니다. 한편 일본은 계속되는 역사 왜곡도 모자라 일본 기업인 유니클로가 일본 불매운동을 이겨내고 흑자 전환에 성공했다며 자화자찬했는데요. 일본이 주장하는 유니클로 흑자 전환에는 치명적인 오류가 있다고 밝혀졌습니다. 지난 2019년 불매운동 시작 직후 8일간 유니클로 관련 카드 이용 건수가 불매운동 직전 동기 대비 26.2% 감소하면서 뜨겁게 시작했습니다. 약 2년이 지난 지금 유니클로의 흑자 전환 소식은 소비자들 사이에서 화제가 됐는데요. 지난달 8일 금융감독원에 따르면 유니클로를 운영하는 FRL코리아는 2021 회계연도 영업이익 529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884억 원의 적자를 낸 직전 회계연도 대비 큰 폭으로 흑자 전환을 한 것인데요. 이번 흑자 전환은 다름 아닌 매장 수를 줄인 영향이 큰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감사 보고서를 살펴보면 판매비와 관리비의 경우 올해 2,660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1,017억 원 줄었습니다. 유니클로 매장 수는 불매운동이 시작된 2019년 이전에는 190여 곳이었으나 현재 매장은 135곳입니다. 약 2년 새 50곳가량이 문을 닫았습니다. 특히 아시아 대표 매장으로 꼽혔던 명동 중앙점, 1호점 격인 롯데마트 잠실점이 폐점했습니다. 또한 최근 5년간의 매출만 봐도 불매운동의 타격이 컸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한국 유니클로의 매출 추이는 2018회계연도 1조 3,732억 원, 2019회계연도 1조 3,780억 원, 2020회계연도 6,297억 원, 2021회계연도 5,824억 원 순입니다. 매출 절정을 찍었던 2019회계연도는 2018년 9월부터 2019년 8월까지의 실적입니다. 본격적인 불매운동 이후인 2020회계연도 매출은 반토막이 났으며 흑자를 낸 2021 회계연도에도 매출은 줄었습니다. 영업손익 역시 큰 변화를 겪었습니다. 한국 유니클로의 영업손익은 2018회계연도 2,344억 원, 2019회계연도 1,994억 원, 2020회계연도 마이너스 883억 원, 2021회계연도 529억 원입니다. 2천억 원대까지 흑자를 냈다가 불매운동 직후 큰 폭으로 적자 전환한 것이죠.
유니클로 관계자 역시 적정 수준의 재고 관리와 함께 매장 운영의 효율성 증대 등 판매 관리비 감소를 통해 흑자로 전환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처럼 유니클로가 대표 불매운동 브랜드가 된 데는 유니클로 최고 재무 책임자의 영향도 있었습니다. 오카자키 타케시 유니클로 CFO가 불매운동은 일시적일 뿐 오래가지 못할 것이라는 발언 기름을 부었는데요. 이는 한국인의 냄비 근성을 조롱한다는 의미로 해석되면서 소비자의 분노를 불러온 것입니다. 그 결과 현재 한국 유니클로의 매출은 전성기의 반도 따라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편 일본은 우리나라가 불매운동을 벌이자 반도체 수출 규제를 단행했습니다. 그런데 일본은 반도체 수출 규제에서도 한국에 무릎을 꿇었죠. 이런 상황을 두고 일본 반도체 업계에서 한국을 향해 망언을 쏟아내 화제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1990년대 중반부터 일본 반도체 산업은 한국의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대만 TSMC 등 해외 신흥 세력의 맹추격을 받기 시작했다. 그것은 일본 기술 인력들이 삼성전자 등의 반도체 기술을 제공했기 때문에 가능했다. 당시 불황에 빠져있던 일본 업계의 구조조정과 임금 삭감이 잇따르면서 유능한 인재의 해외 유출이 이어졌다. 일본의 보수 성향 미디어가 자국 반도체 산업이 몰락한 이유로 일본 반도체 산업의 우수 인력이 한국과 중국 등으로 유출됐기 때문이라는 진단을 내려 논란을 빚고 있습니다. 일본 유력 주간지 슈칸신초의 인터넷판 데일리 신초는 최근 발간호에서 인재 유출로 중국, 한국의 기술 새나갔다라는 기사를 통해 NEC와 히타치, 후지츠, 도시바 등 과거 세계를 제패했던 자국 반도체 업계가 몰락한 이유를 조명했습니다. 2일 데일리 신초에 따르면 과거 산업의 쌀로 불렸던 초고성능 일본 반도체는 자동차, 가전에서 무기에 이르기까지 세계 시장의 절반을 점유했지만 지금은 10% 이하로 쪼그라들었다고 진단했습니다. 디램으로 불리는 메모리 반도체를 비롯해 1990년까지 세계 반도체 업계의 톱10에는 항상 6에서 7개의 일본 기업들이 포진했고 시장 점유율도 1988년에는 세계 전체의 50.3%에 달했다. 그런 영광의 시대가 쇠락으로 돌아선 계기로 우선은 1986년 미일 반도체 갈등 국면에서 미국에 완패한 것을 들 수 있다. 기사는 당시 일본 정부가 미국의 외국계 반도체 시장 점유율 20% 이상 요구를 대책 없이 받아들임으로써 일본 기업이 한국 삼성전자의 반도체를 대신 판매하는 비정상적인 상황이 10년이나 지속됐다고 전했습니다. 정보기술 애널리스트 후카다 모에는 미일 반도체 협정이 체결되자 마치 이때를 기다리기라도 했다는 듯 한국, 대만 업체들이 일본 기업의 불이익을 피하려면 우리에게 기술 이전을 하라고 제안했고 일본 기업들은 이를 속절없이 수용하고 말았다고 말했습니다. 그 여파로 1990년대 후반부터 NEC 등 주요 일본 기업의 반도체 부문이 줄줄이 적자로 돌아섰고 세계 톱메이커의 자리에서 하나둘 내려와야 했습니다. 현재 일본 기업은 한 곳도 세계 톱10에 들지 못하고 키옥시아 전 도시바 메모리가 간신히 11위를 달리고 있죠. 데일리 신초는 특히 1990년대 중반부터 활발해진 한국, 대만 등으로의 인력 유출이 태평양 전쟁 패전 후의 폐허와 같은 오늘날의 참상을 가져왔다고 했습니다.
기사는 한때 돈 때문에 삼성전자에서 일한 적이 있는 일본인 반도체 전문가의 말을 소개했습니다. 1990년대 중반부터 많은 일본인 기술자들이 주말마다 이른바 토기원래의 아르바이트 형식으로 한국과 대만의 일본 반도체 기술을 전수하러 나갔다. 나는 2년간 연봉 3천만 엔 약 3억 1천만 원의 조건으로 삼성전자에 스카우트됐다. 당시 내가 다니던 일본 기업에서 급여를 20% 삭감당한 상태라 작심하고 한국으로 갔다. 그는 일본 기업은 다른 나라에 비해 회사 기밀정보 관리도 허술해서 나 자신을 포함 많은 일본인 기술자들이 우리 반도체의 핵심 기술을 한국으로 빼돌리는 것을 눈으로 직접 볼 수 있었다라고 전했습니다. 언론인 야마무라 아키요시는 반도체 생산 기술에 이어 지금은 일본이 앞서 있는 반도체 소재와 설비 분야에서까지 기술이 유출돼 다시 한번 외국 업체에 휘둘리게 될 수 있다는 우려가 강하다고 전했습니다. 그는 경제안전 보장을 위한 생산 거점 만들기와 신기술 개발도 중요하지만 해외 세력에 앞서 나갈 수 있는 기술 정보, 능력과 우수한 일본 인재를 우대하는 기업의식의 확립이 중요한 시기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따지고 보면 자신들이 미국과의 경영을 잘못해 반도체 위기를 맞은 것인데 한국이 일본의 인재를 빼내가 자신들의 반도체가 몰락했다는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는 모습을 보니 정말 한심한 지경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도 일본의 모습을 타산지석 삼아 인재 유출에 각별히 신경 써야 하는 상황입니다. 우리나라와 KF-21을 공동 개발하는 인도네시아는 분담금 미납 문제가 계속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뜻밖에도 미국이 이 사건에 관여하기 시작했는데요. 미국이 인도네시아가 개발 분담금을 낸 한국형 전투기 kf-21 사업의 기술 유출 우려를 피력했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인도네시아 매체 카로사투클릭은 지난 1일 미국이 자국의 전투기 제작 기술이 인도네시아의 손에 넘어가는 것을 원치 않아 인도네시아의 공동개발을 시기하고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인도네시아가 한국과 함께 공동 생산에 나설 경우 미국의 핵심 기술이 유출될 가능성이 높아 공동개발을 꺼리는 분위기라고 알려졌으며 미국은 직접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의 담당자를 파견할 정도로 보안을 유지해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실제로 카이 관계자는 지난 2018년 홍콩 아주시보와의 인터뷰에서 인도네시아 대표단이 KF-X 기술과 연구, 특히 미국과 관련된 많은 부분에 접근하는 것이 금지됐다며 카이에 파견된 미국 엔지니어들이 인도네시아 노동자들에게 미국 기술 유출에 민감한 게 사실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미국은 인도네시아의 저렴한 개발 분담금도 태클을 걸었는데요. 인도네시아는 kf-21 개발 비용의 5분의 1을 제공합니다. 프로젝트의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 약 20조 루피아, 약 1조 6,700억 원을 한국에 예치해야 하는데요. 현재 인도네시아는 개발금 2,272억 원을 낸 상태입니다. 심지어 미납 분담금 규모도 축소됐습니다. 한국 정부는 인도네시아 정부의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 분담금을 1,000억 원 정도를 깎아준 것으로 나타났죠.
이에 인도네시아는 오는 2026년까지 5년간 분담금을 지급한다는 계획입니다. 당초 인도네시아가 분담금 지급을 미루면서 공동 생산에서 손을 떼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나왔지만 지난해 11월 인도네시아와 한국이 미지급 분담금 지급안을 합의하면서 철수설을 일축했습니다. 그런데 인도네시아는 kf-21 개발 분담금의 약 30%를 현금 대신 현물로 납부할 예정인데요. 인도네시아 특산물인 식물성 기름 팜유를 지급할 계획으로 알려졌습니다. 미국이 한국과 인도네시아 간 전투기 공동개발을 우려하는 이유는 또 있습니다. 미국은 kf-21 보라매가 완성될 경우 F-35 시장에 피해를 줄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시장 경쟁을 걱정하고 있는데요. F-35는 미국 록히드 마틴이 개발한 초음속 스텔스 수직 이착륙 전투기입니다. 미국은 kf-21 보라매가 완성될 경우 인도네시아가 방산 장비를 자급자족할 수 있는 이정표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편 kf-21 개발 시작 단계였던 2014년 한국이 차기 전투기로 미국 록히드 마틴의 F-35를 선택하는 대가로 기술을 지원해주기로 했던 핵심 기술 4가지를 미국 측이 거부한 사실이 국정감사에서 밝혀졌습니다. 방위사업청이 당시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 미국은 위상배열 AESA 레이더, 적외선 탐색 추적 장비, 전자광학 추적 장비, 전자파 방해 장비 등 4가지에 대한 기술 수출 승인을 불허했습니다. 그런데 당시 미국이 기술 이전을 거부한 이유가 바로 한국과 공동 개발하는 국가가 인도네시아였기 때문이라고 전해졌습니다. 인도네시아는 미국과 친분이 거의 없을 뿐만 아니라 인도네시아가 친중 성향의 나라라는 것을 미국은 우려한 것입니다. 만약 미국이 한국에 기술 이전을 해준다면 그 기술이 인도네시아에 들어가 결국 중국에도 들어갈 것으로 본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국내 자체 개발로 한국은 kf-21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인도네시아에게 아직 kf-21의 주요 기술을 주지 않은 상태입니다. 인도네시아가 아직 분담금을 미납했다는 이유가 큰 상태이죠. 그런데 미국이 kf-21에 딴지를 걸기 시작한 이후로 다른 이유가 조명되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KF-21이 F-35를 위협할 수 있다는 전망이 속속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현재 방위사업청이 선보인 한국형 전투기 kf-21 보라매에 대한 외신의 찬사가 이어졌습니다. 특히 CNN은 작년 한국이 KF-21을 출시하면서 글로벌 초음속 전투기 제조 엘리트 그룹에 합류했다는 제하의 보도를 실었습니다. CNN은 우선 한국은 자체 개발한 초음속 전투기를 출시해 군사항공거인의 독점적 클럽에 합류하고 최고의 수출 동력 및 일자리 창출을 희망하는 52억 달러 규모 프로그램의 발판을 마련했다고 소개했습니다. 이어 KF-21의 공대공 미사일, 공대지 미사일은 물론 공중발사 순항 미사일까지 장착될 것으로 예상된다면서 KF-21의 65%만이 한국산이지만 항공기 생산에 오랜 역사를 갖고 있지 않은 한국엔 중요한 성과라고 호평했습니다. 지금까지 초음속 전투기를 자체 개발한 국가는 미국, 러시아, 중국, 일본, 프랑스, 스웨덴과 영국, 독일, 이탈리아, 스페인의 유럽 컨소시엄입니다. 북대서양 조약기구 연합공군센터에 따르면 이들 국가 중 미국과 중국만이 자국산 5세대 전투기를 배치한 상태입니다. CNN은 또 KF-21이 미국산 3세대 전투기 F4, F5를 대체할 것이라며 생산량이 늘어나면 한국의 4세대 전투기 F-16, F-15K를 대체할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도 내놓았습니다. 특히 KF-21은 미국이 외국에 판매하는 F-35보다 가격이 훨씬 낮을 것으로 예상되기에 상당한 수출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전했으며 한국이 kf-21 수출 마케팅에 성공한다면 그런 추세는 지속할 것이라고도 했습니다. 이처럼 KF-21은 미국에서조차 찬사를 받는 반면에 KF-21과 경쟁 구도인 F-35는 출시 초기부터 성능에 비해 너무 비싸며 운영비조차 너무 비싸다는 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출시 당시부터 F-35는 도입가와 운영 유지비에 천문학적인 예산이 소요된다고 알려졌습니다. 미 국방부는 향후 50년간 F-35의 운영 보수 등 비용이 1조 달러 약 1,083조 원을 넘어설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펜타곤 사상 최대 규모의 무기 구매였습니다. 둘을 합친 F-35 프로젝트의 총 비용은 1조 3,850억 달러 약 1,500조 원으로 아프가니스탄 재건 사업 총 예산인 620억 달러의 20배가 넘는 금액입니다. 당시 미 상원 군사위 간사인 존 맥케인 의원은 턱이 빠질 정도의 액수라고 혀를 내둘렀다고 월스트리트 저널이 전했습니다. 이처럼 미국도 F-35의 천문학적인 비용을 감당하기 어려워 보이는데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바로 2003년 미국과 이라크전에서 미국은 F-35가 아닌 F-16을 사용했습니다. 이유는 바로 F-16이 비교적 저렴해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처럼 가격적인 면만 보더라도 미국이 막대한 자금을 쏟아부은 F-35보다 한국의 KF-21이 더욱 경쟁력이 있어 보이는 것은 사실입니다. 한편 미국의 2021 회계연도 해외 무기 수출액이 1,380억 달러, 약 164조 8천억 원으로 전년보다 21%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지난달 22일 미 국무부가 지난 9월 30일 종료된 2021 회계연도 무기 수출 내역을 공개했다면서 이같이 보도했습니다. 미국의 해외 무기 판매는 정부 간 계약 제도인 대외군사 판매 방식과 각국 정부와 미국 업체 간 계약으로 이뤄지는 직접 상업 판매 방식으로 나뉩니다. 두 방식 모두 미 당국의 승인이 필요하죠. 그중 FMS 방식으로 판매된 무기는 2020 회계연도에 507억 8천만 달러 어치였으나 2021 회계연도에 348억 1천만 달러 어치로 31% 줄었습니다. DCS 방식을 통한 무기 판매액 역시 2020 회계연도에 1243억 달러였다가 2021 회계연도에 134억 달러로 17% 감소했습니다.
두 방식을 합친 해외 무기 판매 규모는 2020 회계연도 1,750억 8천만 달러에서 2021 회계연도 1,382억 1천만 달러로 21% 줄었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미국의 해외 무기 판매액이 급감한 것은 Buy America를 앞세워 해외 무기 판매에 적극적이었던 도널드 트럼프 전 정부와 달리 조 바이든 정부는 해외 무기 판매에 소극적이었기 때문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한편 스웨덴의 민간 연구기관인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는 15일 발표한 2020 국제무기거래 동향보고서에서 한국은 무기 수출이 세계 9위였으며 특히 20대 무기 수출국 가운데 수출 규모가 가장 빠른 증가 추세를 보였습니다. 2015에서 2020년 5년간 한국의 무기 수출 규모는 이전 5년 대비 210% 급증했으며 이 기간 전 세계 무기 수출 점유율도 0.9%에서 2.7%로 증가했습니다. 보고서는 2000에서 2005년 기간과 비교하면 한국의 무기 수출은 무려 649% 급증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급성장은 주요 첨단 무기를 생산하는 방위산업의 발전으로 다른 수출국과 경쟁력이 생겼기 때문으로 풀이했습니다. 한국이 지난 5년 동안 무기를 가장 많이 수출한 지역은 아시아와 오세아니아로 전체 수출의 55%를 차지했고 유럽 23%, 중동 14%를 기록했습니다. 한편 무기 수출 국가 1위는 여전히 미국이며 수입 국가 1위는 사우디아라비아인데요. 사우디는 최근 미국 무기시장에서 다변화해 한국산 무기에 관심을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방산업계도 국내 최대 방위산업 전시회를 발판으로 세계 최대 무기 수입국 사우디아라비아 시장 개척에 속도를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드론 피격을 계기로 대공방어 체계 강화에 나선 사우디가 한화디펜스 비호 복합 등 대공무기에 관심을 보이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2019년 당시 사우디는 국내 최대 항공우주방산 전시회인 아덱스에 참석했습니다. 당시 한 업계 관계자는 사우디가 매번 아덱스를 찾는 것은 아니다며 그만큼 최근 국산 무기체계에 사우디의 관심이 높다는 뜻이라고 말했습니다. 사우디가 한국산 무기체계에 관심을 돌린 까닭은 기술을 바탕으로 한 자주국방 달성을 위해서입니다. 사우디는 무기 도입과 함께 해당 무기의 제조 기술도 전수받으려 하는데 그럴만한 기술력을 갖춘 국가는 한국을 제외하면 찾기 힘들다고 판단하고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사우디는 특히 대공무기 체계를 눈여겨보고 있는데요. 사우디는 2019년 자국 석유기지가 드론 테러를 당한 뒤 대공 방어체계 강화에 나섰습니다. 이에 한화디펜스가 생산하는 복합대공화기 비호복합에 관심이 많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비호복합은 한국 육군의 기존 30mm 자주대공포 비호에 LIGnext1 유도무기 신궁을 결합한 무기체계입니다. 한 업계 관계자는 사우디에서 한화 측에 비호복합 관련 문의를 꾸준히 넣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화는 사우디와 최근 방산협업도 가동한 상태여서 비호복합 등 무기체계 수출 성사 가능성도 높아졌다는 것이 업계 평가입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성장하는 한국의 무기 수출입으로 진정한 자주국방을 이루는 대한민국을 응원합니다.